여러분, 큰 손들은 이미 비트코인을 다 떠나갔고요. 현재 매수세가 굉장히 없는 상황입니다. 하락하면서 지금 최후의 저항 구간만 남아있고 여기마저 지키지 못한다면 또 한 번의 대폭락이 시작됩니다. 현재 ETF 현물 tracker 보시면 순유출, 돈이 빠져나간 모습을 알 수가 있고 달러 인덱스 차트 또한 계속해서 우상향을 그리고 있기 때문에 큰 손들이 던지고 나간 이유가 너무나도 명확합니다. 이렇게 고래, 기관들마저 계속해서 매도를 하고 관망을 하고 있는 상황, 아무런 대비, 대응 안 하시면 앞으로 있을 이 변동성에 아무것도 못하고 손실, 손절만 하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왜 지금 고래와 기관들이 비트코인을 매도하고 떨어져 나갔는지, 대폭락이 나온다면 우리의 대응법은 어떻게 해야 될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대박이 인사드립니다. 현재 시간 9월 26일 4시 50분 비트코인 브리핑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전 영상 끝까지 보시고 별로면 취소하셔도 괜찮으니까 지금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눌러주는데 딱 3초 걸리시니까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상황 살펴보면서 고래와 기관들이 비트코인을 손절한 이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최근에 계속해서 이 날봉 채널의 추세선을 하락 돌파하면서 꾸준하게 개미들을 털어냈고 우리에게 진짜 너무나도 힘든 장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런 하락은 세력들의 장난질과 더불어 기관, 고래들 같은 큰 손들이 매도를 진행했기 때문인데 지금 ETF 지표를 보시면 오늘도 돈이 빠져나갔습니다. 자, 이 돈이 빠져나갔다는 거 그냥 단순히 보면은 뭐 수익 실현하고 나갔나 보다 할 수 있겠지만요. 22일날 순유출 일어났을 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때죠. 22일 폭락의 시작이었던 곳. 22일날 기관들의 돈이 빠져나갔는데 왜 빠져나갔느냐? 바로 중국의 금리 인하 발표가 동결로 발표가 났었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들 18일날 금리 인하 발표 있었던 거 기억하실 겁니다. 이때 FOMC의 금리 인하가 예상치 그대로 발표가 나왔는데 이에 더해서 중국도 금리 인하 기대감이 굉장히 컸습니다. 시장 참여자들은 당연하게도 금리 인하를 기대하고 있었지만 결국 중국의 기준금리가 동결, 변함없음으로 발표가 나오면서 중국 시장에 실망감이 터지며 이러한 하락분이 나왔었고, 이런 하락에 기관들 매도를 진행하고 실망 매물들까지 터져 나오면서 날봉 채널의 중앙 추세선을 하락 돌파하는 모습과 함께 개미들의 패닉 셀들까지 나오며 이러한 급락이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어제 ETF 지표를 다시 보시면 어제도 순유출, 돈이 빠져나갔습니다. 차트에서 보시면 세력들이 가격을 끌어올렸던 그 자리, 그때부터 꾸준하게 하락을 했었는데 22일날 이미 하락을 경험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급락을 예측했고 오히려 매매 타점을 드렸습니다. 소통방 보시면 추가 하락세를 미리 예측했고 111.6K 부근에서 1차 신입 익절가, 110.5K에서 1차 익절, 109K에서 전량 익절 진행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저희 소통방 들어와 계신 분들은 2%의 수익률 레버리지 20배이기 때문에 40%의 수익률을 챙겨갈 수가 있었습니다. 저와 또한 여러분들 함께 진입해 있습니다. 특히 저희 소통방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코린이 분들이라면 공부할 내용들과 실시간 매매 타점 대응법까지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들어오시는 방법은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링크가 있습니다. 휴대폰이신 분들 링크 클릭하시면 곧바로 문자 작성 화면으로 가지는데 거기에 소통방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빠른 시일 내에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소통방 무료 소통방인 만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ETF 지표 확인하면서 이런 하락과 큰손들의 손절 자리를 알아봤는데, 큰손들이 손절한 주된 이유 바로 달러 인덱스 차트입니다. 큰손들이 비트코인을 매수, 매도하는 중요한 이유가 달러가 강세냐 약세냐에 따라서 이 매도, 매수가 달라집니다. 달러가 약세라면 달러를 가지고만 있어도 계속해서 손해를 보게 되겠죠. 그런데 지금 달러 차트를 보시면 18일 날 FOMC 금리 인하 발표 이후에 계속해서 상승분이 나오고 있습니다. 달러만 가지고 있어도 내 계좌가 우상향하는 상황이다. 그리고 기관과 고래들 입장에서는 달러가 훨씬 더 안전한 자산이기 때문에 지금처럼 세력들이 장난치는 상황에선 전혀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을 이유가 없습니다. 그렇게 22일 날 중국의 금리 동결이라는 뉴스와 더불어서 큰 손들은 물량을 던지기 시작했고, 추가적으로 24일 날 달러의 가치가 상승하자 기관들과 고래들이 추가적으로 매도를 진행했다. 그만큼 지금 시장 관망과 현금화를 하고 있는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달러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굉장히 많다. 달러의 가치 상승과 큰 손들의 매도가 겹치면서 급락이 나왔었고, 심지어 지금 진짜 최후의 저항 구간 바로 위에서 움직임을 가져가주고 있습니다. 최후의 저항 구간 107.4K에서 108.5K, 진짜 강력한 매물대가 있는 마지막 자리이죠. 세력들의 매집 구간인데 7월달 신고점을 달성했을 때 세력들의 매집 구간이고 9월달 상승분이 나왔을 때 세력들의 매집 구간이 겹치는 곳이 바로 107.4K에서 108.5K입니다. 이 구간과 아까 보셨죠? 날봉 채널의 하단선이 겹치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가 뚫린다면 진짜 한 번에 큰 폭으로 하락이 나올 겁니다. 여러분, 이런 세력들의 매집 자리뿐만 아니라 이 채널도 굉장히 신뢰도가 높은 채널입니다. 날봉에서 5월달의 고점과 변곡점 그리고 상승 후의 고점을 이어서 채널을 만들어 보시면 이렇게 선들마다 저항과 지지 구간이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18일날 하락을 시작했던 구간도 채널의 초록선에서 저항을 맞고 하락했었고, 24일날 반등이 나왔던 자리도 이 채널의 흰선에서 반등이 나왔었습니다. 지금은 흰선까지 하락 돌파했으며 남아있는 구간 채널의 하단선밖에 남아있질 않다. 그렇게 여기가 뚫리면은 한 번에 마이너스 3% 이상 급락을 할 겁니다. 그러나 이런 급락이 있으면 우리에겐 오히려 매수 타점이 될 수가 있겠는데요. 이 FVG는 비트코인이 한 번도 도달했던 적이 없고 order block 세력들의 매수 이후에 생긴 FVG이기 때문에 반등이 나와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강한 반등의 구간이라는 거죠. 그렇게 저는 여기서 1차, 이곳에서 2차 진입을 들어갈 생각입니다. 추가적인 하락이 나온다? 이 구간에서 3차 진입을 들어갈 겁니다. 자, 이에 대한 하락 시나리오부터 세워보자면 중장기 하락 시나리오 1차 진입과 지금 매물대 세력들의 매집 구간 107.5K부터 108.5K 지지 확인 후에 반등 나오는 모습 보고 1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진입하셨다면 목표가 지금 있는 날봉 FVG 하단선 109.7K 부근에서 1차 익절 진행 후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면 실시간 소통방 통해서 대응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러나 만약에 지금 구간을 하락 돌파한다면 2차 진입가 103.5K에서 104.5K 부근 지지 확인 후에 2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비트코인이 한 번도 도달했던 적이 없다. 그렇게 강한 반등이 예상되는 1차 구간입니다. 2차 진입 구간도 지지받지 못하고 추가적인 하락이 나온다면 3차 진입가 FVG와 오더블록의 중단선 100.4K 부근에서 지지 확인 후에 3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그러나 최악의 상황 98K를 하락 돌파한다면 전량 손절, 무조건 손절 진행하셔야 됩니다. 진짜 시즌 종료, 이 뒤부터는 대응할 수 없는 폭락이 시작될 겁니다. 자, 하락 시나리오, 하락 관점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반대로 비트코인이 여기서 상승을 하려면 어떻게 움직여야 될지, 중요한 저항 구간은 어디일지 알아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이 다시 상승 추세로 접어들려면 날봉 기준 채널의 이 흰색 추세선 110.6K 부근을 다시 상승 돌파 후에 지지를 받아줘야만 우리가 그래도 어느 정도 하락이 끝났구나 생각해 볼 수가 있겠고요. 다시 상승세로 접어드는구나를 판단하려면 최소한 날봉의 일목구름 지표로 복귀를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서 채널의 중앙선까지 상승 돌파를 해줘야 한다. 여기까지 올라온다면 그제서야 우리 비트코인 진짜 하락 끝났다, 추가적인 상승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채널이나 각종 지표들을 확인하시면서 매매 계획을 세우셔야 됩니다. 그러나 채널 그리거나 매매 계획 세우시는 건 어느 정도 노하우가 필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매매에 도움되시라고 제가 이미 그려둔 채널들이나 각종 지표들을 보기 쉽게 정리해둔 트레이딩뷰 링크와 매일매일 단기 시나리오를 PDF 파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지표들 또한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무료로 받아가실 수가 있고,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러한 링크가 있습니다. 휴대폰이신 분들은 링크 클릭하시면 문자 화면으로 가지니까 거기에다가 지지, 저항 편하신 걸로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상승 시나리오 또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승 시나리오 1차 진입과 날봉 기준 채널의 이 흰색 추세선 110.6K 부근의 상승 돌파 후에 지지받는 모습 확인하고 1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진입하셨다면 목표가 날봉 일목구름 지표의 저점 111.7K 부근 1차 익절 진행하시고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 그럼 소통방 통해서 대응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같은 장은 확실하게 지지 저항 구간을 알고 매매 계획을 세우셔야 됩니다. 제가 확신을 가지고 숏 타점을 들어간 것처럼 여러분들도 꼭 계획을 세우셔야 돼요. 그러나 계획 세우시는 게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 위해서 진입가와 목표가를 자동으로 알려주는 지표를 만들어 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자동 매매 지표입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매매 타점들이나 대응법들을 코드화해서 만든 지표인데 바빠서 차트 볼 시간 없는 직장인분들 또는 혼자서 매매하기 너무 두렵다 하시는 코린이분들 위해서 만들어 왔습니다. 사용법도 정말 간단하게 만들었는데 먼저 이 지표는 15분, 30분, 1시간 봉에서 정말 잘 맞습니다. 이렇게 로켓 모양이 뜨면 매수, 롱을 진입하시고 화살표 모양이 뜨면 매도, 숏을 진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예시로 8월 22일 날 파월의 연설 이후에 이런 급상승 때 로켓 모양 뜬 거 보이시죠? 이때 매수를 들어가고 화살표 모양에서 익절을 진행하셨다면 4.5%의 수익률을 챙겨갈 수가 있었고, 또한 제가 뭐라 했나요? 화살표 모양이 뜨면은 숏 진입각이 나오는 거다. 만약에 숏까지 진입하셨다면, 스위칭을 하셨다면 이러한 수익까지 챙겨갈 수가 있었겠죠. 그렇지만 이 지표가 100% 전부 다 맞진 않습니다. 이렇게 큰 추세에서는 굉장히 높은 적중률을 보여주나 횡보하는 장에서는 큰 수익을 가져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때는 소통방 통해서 실시간 매매 타점으로 수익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자동매매 지표 받아가시는 방법, 이러한 자동매매 지표도 무료로 받아가실 수가 있고요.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좋아요 누르시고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러한 링크가 있는데 휴대폰이신 분들 링크 클릭하자마자 곧바로 문자 작성 화면으로 바뀌게 됩니다. 거기에 두 글자 자동이라고 적어서 문자 주시면은 곧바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만약에 PC이신 분들은 이 링크 클릭하시면 이렇게 구글 폼으로 이동하게 되는데 여기에 기타 버튼 체크, 자동 매매 지표 적어주시고 연락받으실 본인의 전화번호와 제출 버튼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중복 체크 가능하시니까요. 읽어보시고 필요한 사항들 전부 체크해 주세요. 만약에 이거 헷갈린다, 아 귀찮다 하시는 분들 그냥 여기 있는 제 번호로 대박 또는 자동 이렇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비트코인 정리해보자면 달러의 강세로 인해서 큰 손들은 매도를 진행했고, 그러면서 비트코인 중요 구간들을 전부 하락 돌파했다. 마지막 남은 건 107.5K와 108.5K에 있는 세력들의 매집 구간이 마지막 남은 저항 구간입니다. 그렇게 여기마저 뚫리면 진짜 대폭락의 2차 시작입니다. 그런데 최근에 비트코인이 하락함에 따라서 업비트 현물 물려 계신 분들이나 지금 신규 진입을 노리고 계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렇지만 어디서 진입할까, 어디서 탈출할까 고민이실 텐데 그런 분들 위해서 1대1로 종목 상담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현물 물려 계신 분들이나 새로 진입하고 싶은데 어디서 들어가야 되지 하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그런 분들 위해서 종목 상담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이 상담이 뭐냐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현물 종목들, 뭐 리플, 비트코인, 도지, 이더리움 같은 코인들 어디까지 오를 수 있을지 익절가와 내가 물려있는데 어떻게 탈출해야 될까요? 이런 대응법들, 신규로 진입하고 싶은데 지금 자리 어떤가요? 어디서 진입하는 게 좋을까요? 이런 부분 다 상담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소통방에서도 많이들 물어봐 주시지만 소통방에서는 많은 분들이 들어와 계시기 때문에 일일이 한 명 한 명 답해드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1대1로 상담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상담 신청하시는 방법은 상담 또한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 누르시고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링크가 있습니다. 휴대폰이신 분들 링크 클릭하시면 곧바로 문자 작성 화면으로 가지게 되니까 거기에다가 두 글자 상담이라고 적어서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PC이신 분들은 이 링크 클릭하시면 이렇게 구글 폼이 뜨게 됩니다. 여기에 있는 무료 10분 1대1 투자 상담 체크하신 다음 연락받으실 본인의 전화번호와 제출 버튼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중복 체크 또한 가능하니까 읽어보시고 본인에게 필요하신 사항들 전부 체크하신 다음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구글폼 귀찮다 하시는 분들 그냥 이 번호로 대박 또는 상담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함께 비트코인 기관 큰손들이 떠나간 이유와 우리의 대응법, 매매 타점까지 알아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트레이더 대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